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엔 아이오타 준비했고요. 현재 촬영 날짜가 12월 1일 금요일이면서도 벌써 12월 달에 첫 번째 날을 맞이를 했는데요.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른 것 같습니다. 첫 달의 스타트이기도 하지만 벌써 올해 마무리를 위한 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부디 희망찬 12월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날씨가 진짜 너무 추워졌는데 요즘 유행하고 있는 독감이나 감기 꼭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아이오타로 돌아와서 이번 시간에 무엇을 나눠볼 거냐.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정이 강하게 나와주면서 다행히 우리가 호재가 있었음에도 매수 자리는 확실하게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 중에서는 앞전에 매수를 해서 현재 손실을 겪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 아이오타의 이 조정이 언제까지 진행이 될 수 있을지, 어디서 멈출 수 있는지를 알아보고, 그리고 그 다음엔 우리가 매수를 해야 한다면 어떤 곳에서 잡아야 가장 효과적인 타점을 잡을 수가 있는지 타점과 대응 방법들을 쉽고 명확하게 말씀드려 볼 거예요. 그럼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꼭 챙겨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수익만큼이나 중요한 내용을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최근에 저한테 문자로 매매기법 요청이나 소통방 입장, 그리고 개별 대응에 관한 질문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그런 만큼 현재 시장이 많이 어렵거나 매매 기준이 많이 부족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독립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용하는 매매기법과 시장의 원리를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개개인의 원칙까지 정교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직접 볼 수 있는 실력이나 어떤 능력을 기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전문가들이 사라지더라도 누구의 도움 없이 언제 어디서든 스스로가 좋은 종목을 선택할 수 있는 것부터 대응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따라서 여태까지 계좌가 손실 중이거나 무리하게 매매하는 습관이 있었다면 잠시 멈추시길 바라겠고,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매매 원칙이나 매매 기법을 보시면서 함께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대로 꾸준히만 따라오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수익이 불어나는 걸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저 역시 꾸준하게 불려오는 걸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믿고 있고요. 혹시나 당장의 대응이 급하시거나 시간이 정 없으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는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를 참고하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셔도 수익은 충분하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기법이나 소통방 이용은 모두 100% 무료니까 편하게 요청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에 제 번호로 문자 7번과 함께 필요한 내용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 코드나 매매기법 가이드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에 본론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조정이 앞으로도 어디까지 지속이 될 수가 있을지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해 보이죠. 어떤 것으로 확인이 가능하다? 이 기법의 중력작용으로 확인이 가능하다. 자, 어제부터 이어진 이 조정의 시작도 중력 법칙으로 제가 잡을 수가 있다고 했었죠. 그러면 동시에 어디까지 진행이 되고 어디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지도 동시에 확인이 가능한데, 기법의 이 하얀 색깔 첫 번째 선 있죠? 캔들이 지나는 땅이라고 했으니까 이 땅을 너무 벗어나 있으면 바닥의 첫 번째 땅까지는 반드시 눌릴 것이다. 그러니까 고점 대비 약 33% 정도는 하방폭이 더 열려 있었다라는 거죠. 지금은 24%까지 빠졌으니까 앞으로는 약 11%에서 12%가량 지속적으로 더 눌릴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항상 열어놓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꼭 이 중력작용이 일봉에서만 이렇게 확인하는 것만큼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냐? 그 방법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죠. 바로 단기 추세로 좁혀서 추세 방향을 확인을 해본다. 그러면 이 중기 추세의 흐름 또한 앞으로 어떠한 방향성을 흘러갈 수가 있을지 1%라도 더 높은 확률을 유추를 해볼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같이 확인을 해볼까요? 4시간 봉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강력했던 매수 추세에서 기법의 첫 번째 선을 이탈한 만큼 바닥까지 강하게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여기만 해도 20% 폭이 넘어가죠. 제가 20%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그만큼 땅에서 높게 점프를 했다가 떨어지는 충격파가 크니까 첫 번째 바닥은 쉽게 깨질 확률이 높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중앙선까지도 조정이 깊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1시간도 볼게요. 1시간에서는 어떤 흐름이에요? 상승 추세였던 이 기법의 선들이 수렴을 하면서 추세가 현재는 약세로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하단선까지도 지금 깨려고 하고 있죠. 이것을 30분으로 초단기까지 보게 되면 30분 봉에서는 이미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하락 추세로 전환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떤 가능성이 높아지냐? 하락 추세가 그대로 진행이 되면서 1시간 봉에서는 이 바닥을 지지해주지 못할 확률이 매우 커져요. 그렇게 되면 4시간 봉에서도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이 첫 번째 선을 지켜주지 못하고 중앙선까지는 매우 높은 확률로 떨어질 수가 있겠죠. 이렇게 초단기 추세의 방향성을 확인을 하면서 우리는 다음의 조정, 즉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이 어딘가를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지지 구간이 313원, 여기가 또 깨지게 된다면 그 다음은 가장 하단선인 283원이 되겠죠. 이렇게 아래의 지지 구간만 우리가 확인을 해놔도 현재부터 매수할까 말까 하는 고민은 확실하게 원칙이 세워질 거예요. 따라서 지금 어설프게 현재와 같은 구간에서 매수를 하면 된다, 안 된다? 당연히 안 된다. 왜? 초단기 추세는 이미 하락 추세를 알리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이 조정을 충분하게 기다렸다가 다음 지지 구간에서 반등할 수 있는 유력한 타점으로 어디서 잡는 게 가장 좋을지 타점까지도 정확하게 찾아냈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313원, 우리는 여기서 매수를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해드렸죠. 313원의 가격이 왔다고 해서 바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가장 먼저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정말로 확실하게 이 부분을 지지를 해주고 있는지 그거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15분봉이나 30분봉 그리고 1시간봉에서도 확실한 매수 추세로 다시 골든 크로스로 전환이 되었다. 이게 확인이 되고 나면 매수를 해도 되는 겁니다. 그때는 왜 매수를 해도 되는 거예요? 단기 추세가 상승 추세를 가리키기 시작했으니까. 이해가 되셨죠? 제가 하는 매매 방법은 정말 너무나도 쉽고요. 항상 이 원칙을 지키면서 안전한 곳에서만 매매를 하려는 습관을 만들어 가는 거기 때문에 이것만 꾸준하게 지켜갈 수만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수익은 정말 안정적으로 불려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신규 매수를 진행을 했다면 우리는 손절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요? 기법의 데드 크로스가 기준인 마이너스 3에서 4% 이것을 원칙적으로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앞전에 손실 중이신 분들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하는 게 가장 좋냐? 제가 알려드린 타점은 313원이지만 가급적이면 그 다음의 지지구간, 일봉에서의 첫 번째 지지구간인 295원을 지켜주게 되면 여기서 추가 매수를 진행하시라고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수를 하게 될 때는 전체 비중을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비중을 조절해서 매수를 진행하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셨을 때 조정이 정말 깊어져서 가격이 많이 이탈해 있다, 혹은 자리를 주지 않고 반등했다. 물론 시장의 유동성에 따라서 가격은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무엇이 중요한 거다? 그 시간에 맞는 실시간 가격대를 보면서 즉각적인 대응을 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따라서 가격이 너무 달라져 있다면 제가 여러분들이 가장 빠르게 따라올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수정을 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당장의 대응이 급하시거나 정확한 타점에서 함께 매매를 하실 분들은 이 신호를 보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은 아래 번호로 문자 7번과 함께 소통방 입장 희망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 순차적으로 입장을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럼 항상 포기하지 않고 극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과 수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